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일 점 영 점 팔 업데이트가 되어서 예, 제가 이걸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어, 일 점 영 점 팔이라 일 점 영 점 팔은 제가 알기로는 어제 출시가 되었어요. 그냥 어제, 어제 출시가 되었는데 제가 그때 업데이트 리뷰를 못, 못 올린 게 너무 바빴거든요. 네, 그때 저거 아파누나랑 했던 야생도 이제 올리고 그거 올리고 편집하고 그거 때문에 좀 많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걸 업데이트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 점 영 점 팔 그럼 뭐가 업데이트가 되는지 한번 알아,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매직 더 그랜더, 그랜더링이라는, 네, 좀 이렇게 미션 팩, 아, 캐릭터 팩? 캐릭터 팩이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그리고 뭐 그렇게 수정될 상황은 없고 그냥 뭐 이런 팩이 업데이트가 되었다 뭐 이런 것만 알-, 알려주는 것 같아요. 왜 근데, 근데 왜, 왜 그림은 왜 이걸까? 왜 스티브일까? 이상하네. 그러면 한번 미션 팩을 한번, 한번 봐보도록 하죠. 미션 팩 가디언즈, 가디언즈랑 어 뭐지? 원래, 원래는 그냥 여기 앞에 이거 이렇게 이렇게가 원래 세 개가 그냥 무료로 이렇게 다 풀리는 것 같은데 이거 맨 첫 바다로 이 가디언이라는 이 캐릭터는 돈을 내야 되네요. 얼마나 고퀄리티하게 만들었으면 이렇게 돈을 내냐. 자, 제이스, 릴리니아즈, 릴리니아, 찬드라, 그리고 니사, 아자니, 니코, 니코볼라스, 앵코, 엘라콜, 엠라콜, 테제라, 사무, 사무트, 어쨌든 이런 캐릭터들이, 어? 이 애는, 이 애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어쨌든 이 스킨팩을 모두 사는데 삼천이백 원. 어, 비싸다. <laughs> 비싸다, 비싸. 어, 근데 좋은 스킨들이 진짜 많다. 어허, 일단 이런 스킨팩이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게 먼저 그게 당빠입니다. 그쵸, 여러분들. 뭐 상점에는 뭐 또 다른 게 있으려나? 상점에 보자. 상점에는 어, 뭐 똑같네. 그냥 이 스킨팩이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것만 딱 알려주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조, 어, 야, 일단 그걸, 그걸 조금 이따, 조금 이따 말해보고, <clears throat> 여기에는 뭐, 월드 수정 같은 게 있나? 시드가 좀 추가됐으면 좋을 텐데.
아, 역시 시드는 아직까지도 추가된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Resource pack. 어, 그치. 아직까지도 그렇게 추가된 게 없고, 어, 여러분들은 이제 마인크래프트 정품이신 분들은 제가, 어, 그때 계속 링크를 안 줬는데, 예, 정품이신 분들은 어쨌든 빨리 업데이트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베타 테스터 신청을 안 하고도 그냥 바로 이 마인크래프트 이니 그냥 바로 업데이트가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거여서, 예, 그런 베타 테스터 없이는, 예, 정품이신 분들은 바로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오, 오, 지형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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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 이뻐. 그리고 렉이 상당히 또 준 것 같아요. 또 렉 같은 게 또 줄었고. 열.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스티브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이제 공지로 알려드릴 게 있어요. 이제 제가 이제 스티브가, 아, 이제 스킨을 바꿨어요. 아파누님께서 이제 스킨 같은 걸 좀, 어, 진짜 이쁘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한번 봐보도록 하죠. 스킨이 봐봐요. 어디 갔지? 아, 이거 여기서 보는 게 아니지? 이렇게 해서 새 스킨 설정 확인 누르셨고, 여기 다운로드 보시면 아파누님께서 만들어 주셨던 이 스킨인데요. 진짜 정말로 이쁘죠? 오호! 자, 저는 이제 이 스킨으로 여러분들을 이제 만날 거예요. 여러분들. 자, 한번 봐보도록 하죠. 지형 생성, 지형 생성했고, 이거, 야, 됐다. 자, 바로 이 스킨입니다. 정말로 좋죠, 여러분들. Good good. 좋죠, 좋죠, 좋죠. 정말로요? Good good. 에야, 마, 마, 이거 너무 좋아. 아, 그리고요, 이 스킨의 정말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피씨 버전으로 여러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이게 이제 아파 누나가 이제 만들어줬던 스킨인데요. 어, 정말로, 오, 이게 진짜로 정말 잘 만든 게 뭐냐면, 이거 유튜브 버튼이랑 진짜 얼굴 같은 게 정말로, 정말로 뚜렷해졌어요. 봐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제 꼬리죠. 오, 뭐 제 기본 이거 옛날에 했던 이 황둥이 스킨은 이제 꼬리가 없었는데, 아, 저기 이제 꼬리가 정말로 이쁘다는 게 정말, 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뭔가 잠옷을 입었다는 그런 느낌이 확 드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잠옷, 잠옷인가 이게? <laughs> 이게 후드티 같기도 하고 잠옷 같기도 하고. 그리고 보면요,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수그려 볼게요. 하면 지금 이렇게 폰이랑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자, 수그려 보면 여기 보면 제 얼굴이 딱 나와 있습니다. 뭔가 루돌프처럼 생겼잖아 이러면 <laughs> 이게 내 얼굴이야.
저기 아파 누나가 만들어줬던 스킨이지. 루돌프인가? 루돌프인가? 강아지인데 강아지 입인가 저게? 나 이거 입으로 만들었는데 뭐지? <laughs> 어쨌든 정말로 오, 귀여운 것 같아요. 스킨, 스킨도 진짜 잘, 깔끔하게 잘 만들었고, 이게 제 지금 이 스킨은 뭔가 복슬복슬해 보이잖아요. 더러워, 어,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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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더러워 보이잖아? <laughs> 세상에나. 근데 이 스킨 너무 깔끔하다. 좋다. 이쁘고. 이쁘고 깔끔해요. 아주 그냥 머리도 그냥 제 이거 그냥 해가지고, 이 스킨이 제 거 팬 아트 보면요, 제가 아파 누나가 만들어주셨던 그 팬 아트를 이용해서 만들어, 만드셨다고 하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요, 아파 누나 이제 오른쪽에 맨 위에 보시면 이제 아파 누나 이제 저기 이제 저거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까 보니까 영상 찍기 전에 보니까 구독자가 이제 백십이 명이 됐더라고. 백십삼 명? 그 정도? 어우, 진짜 빠르게 는 거 보니까 정말 좋습니다. 저에게는 뭔가 뿌듯해 보이고, 자, 그러면 뭐 아파 누나도 뭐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뭐 제 지인분이니까, 네, 아파 누나는 정말 감사하신 분입니다. 제 판, 팬아트도 만들고, 이거 제 거 스킨도 이거 원래는 진짜 한 시간, 한 시간 이상으로 해서 만들어, 만드셨다고 했, 하더라고요. 하, 감사합니다. 정말. 음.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이 황둥이라는 이 스킨을 진짜 사랑해 주셨던 여러분들, 제가 이걸 한 십일 개월 동안 했어요. 이제 바-, 일 년 동안 이 스킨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을 이제 만나 뵙는데요. 이제 이 스킨은, 어, 아예 그냥 아예 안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아예 안 사용하는 건 아니고, 제가 이 스킨도 사용할 텐데, 근데 주로 스킨을 사용할 때는 이제 아파누님께서 만드셨던 이 깔끔한 이 황둥이 잠옷을 입은 황둥이 스킨을 이제 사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음, 좋아요. 이뻐요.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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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요. <clears throat> 제 스킨을 많이 사랑해 주셨, 제 이 황둥이 스킨을 많이 사랑해 주셨던 여러분들, 어, 감사드리고, 이제 다음부터는 저 스킨으로 이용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지금 한번 제가 한번 저 스킨으로 껴볼게요. 잠시만요. 보자, 보자. 옷을 한번 갈아입혀보자. 옷을, 옷 선택하고, 여기 보면, 바탕화면, 바탕화면에, 어, 됐다. 이제 저기 한번 들어, 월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맞아. 빠빠빠라빠빠빠빠빠빠 하우 하우 됐다. 이 스킨 다시 됐다. <laughs> 이제 쌍둥이가 됐어. 땅 쌍둥이. 오호 냥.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제 황둥이었고요. 이제 아파 누나, 아픈, 아파 누나도 이제 많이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네, 제 영상도 꾸준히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이게 업데이트 리뷰 영상이랑 업데, 아, 업데이트 리뷰 및 그리고 이제 스킨, 스킨, 어, 바뀐 공지, 음, 체인지 공지, 아, 그, 체인지, 뭐, 교체? 아, 교체 공지를 이제 알려드릴 거고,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Goodbye, see you, bye!